안녕하세요. 드라마 예고 간닷의 드간닷입니다. 그럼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19화 예고 바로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독수리 술도가의 신제품 장광약주가 페스타에 선보일 전통주로 선정되고 광숙은 한 회장과 함께 약주와 페어링할 음식을 시식하며 성공적인 출시를 위한 마지막 준비에 나선다. 장광약주의 은은한 풍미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요리들이 한 회장의 감탄을 자아내며 분위기는 한껏 고조된다. 그러나 술잔이 오갈수록 광숙은 점점 술기운에 휘말려들고 그 특유의 솔직함이 묻어나며 한 회장에게 술주정을 부리기 시작하는데, 한번 꽃뱀 좀 봐보실래요? 참, 이거 왜 이래? 고장났네. 시식이 끝난 후 취기가 오른 광숙은 택시를 잡으려다 한 회장의 차를 택시로 착각하고 올라탄다. 당황한 한 회장은 그녀를 집까지 데려다 주기로 하지만 차 안에서 벌어진 광숙의 돌발 행동이 그의 심장을 흔들어 놓는다. 술기운에 잠이 든 광숙은 무심코 한 회장의 어깨에 머리를 기댄 채 깊은 숨소리를 내뱉는다. 경직된 동석은 이 순간을 어찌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지만 싫지는 않은데 그와 동시에 자신도 모르게 심장이 쿵쾅 뛰는 것을 느끼며 혼란스러워한다. 다음날 아침, 광숙은 전날의 기억이 희미한 채로 눈을 뜬다. 머리가 지끈거리는 숙취 속에서도 자신이 술에 취해 실수를 저질렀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사로잡는다. 결국 동석에게 찾아가 조심스레 입을 뗀다. 제가 어제 술에 취해서 혹시 진상 부린 건 아니죠? 정말 죄송해요. 광숙의 민망한 표정에 동석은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하려 하지만 그 순간 한 회장이 말을 던진다. 마 대표, 진상 맞습니다. 광숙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지만 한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덧붙인다. 근데 밉상은 아닙니다. 그의 말에 광숙은 당황한 듯 고개를 돌리고 동석은 묘한 분위기를 감지하며 혼란스러워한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 뒤에서 한 회장은 자신만의 고민에 빠져 있었다. 전날 밤부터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평소와 다르게 심장이 요동치는 느낌이 그를 괴롭히고 있었다. 혹시나 건강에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닌지 걱정이 커진 그는 결국 자신의 오랜 친구이자 의사인 형준을 찾아간다.
진료실에 들어가 한 회장은 걱정되는 목소리로 말한다. 형준아, 나 심장에 이상 있는 것 같아. 심근경색 초기 증상 같은데 아무래도 심각한 것 같아. 그의 진지한 표정에 형준은 놀란 듯 그를 바라보며 질문을 이어간다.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인데? 한 회장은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레 털어놓는다. 가슴이 자꾸 뛰어. 근데 이상하게 특정 사람을 생각할 때만 그래. 김 박사의 얼굴에는 이해와 함께 미소가 번지고 그는 의미심장한 말로 대답한다. 그거 병 아니야. 다른 문제일지도 몰라. 잘 들어봐. 동석아, 그걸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심근경색이 아니라 심쿵경색이라고 불러. 일명 상사병이지. 형준의 농담 섞인 진단에 한 회장은 얼굴이 붉어지며 당황한 나머지 소리친다. 무슨 소리야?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기라도 한다는 거야? 그의 반응에 형준은 더욱 큰 웃음을 터뜨리며 말을 이어간다. 난 여자라고 안 물어봤는데? 하하하. 너 좋아하는 사람 생겼구나. 천하의 한동석이가 여자 때문에 이렇게 당황하는 날이 올 줄이야. 너 스스로도 몰랐던 거야? 웃겨 죽겠네. 한 회장은 형준의 말에 순간 말을 잇지 못하고 얼어붙는다. 그러다 이내 더 크게 부정하며 고개를 흔들지만 형준은 진지한 듯 장난스러운 목소리로 덧붙인다. 동석아, 인정해. 너 그 여자 좋아하는 거야. 이제부터 한동안 그 사람 잘 지켜보면서 내 증상이 더 심해지는지 확인해봐. 아마 내 마음이 답을 줄 거야. 진료실을 나선 한 회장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혼자 중얼거린다. 말도 안 돼. 내가 정말 의심스럽지만 머릿속에는 자꾸만 광숙의 얼굴이 떠오르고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진다. 한편 김 원장이 이전에 했던 거짓말이 들통나서 떠난 후 김 원장의 자리를 대신해 흥수쌤에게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한 옥분은 독수리 술도가를 찾아간다. 이미 김 원장의 비밀을 알고 있던 광숙과는 초면이 아니지만 술도가 식구들에게는 처음 얼굴을 비추는 자리였다. 옥분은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들고 술도가 대문 앞에서 심호흡을 한 뒤 문을 두드린다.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죠? 저 지옥분이에요. 그녀는 밝은 미소로 자신을 소개하며 술도가 안으로 들어선다. 광숙은 옥분의 등장에 약간 놀랐지만 이내 반갑게 맞아준다. 어머, 옥분 씨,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옥분은 뻔뻔할 정도로 솔직하게 대답한다. 그냥 형수님께 인사도 드릴 겸 왔어요. 술도가 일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광숙은 둘째 도련님 천수와 막내 도련님 강수, 그리고 공장장 고자동을 옥분에게 소개하고 강수와 천수는 얼떨결에 옥분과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지옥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긴 어쩐 일로? 천수는 강수에게 누구냐고 묻고 강수는 전에 흥수형이 만나는 여자가 있다고 이야기했다면서 그 여성분인 것 같다고 말하는데 강수는 흥수에게 전화를 걸어 형을 찾는 여성분이 왔다고 말하는데 흥수는 그 말을 듣고 김 원장이 독수리 술도가에 온 게 아닐까? 라며 생각하고 헐레벌떡 뛰어오는데 독수리 술도가에 들어서자 흠칫 놀라는 흥수. 옥분 씨가 여기 왜 왔어요? 왜 그래요? 흥수쌤. 저 흥수쌤, 형수님이랑 아는 사이예요. 그냥 놀러 왔어요. 그러나 흥수는 알랑방귀를 뀌는 옥분을 보자마자 눈살을 찌푸리며 차갑게 쏘아붙인다. 여기까지 와서 점수라도 따보겠다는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그의 날선 말투에도 옥분은 전혀 기죽지 않고 천진난만한 웃음을 지으며 대꾸한다. 점수 따러 온 건 아니고요. 그냥 궁금해서요. 그녀의 태도에 흥수는 어이없다는 듯 고개를 돌리지만 속으로는 미묘한 감정이 스치며 복잡한 표정을 짓는다. 광숙은 이 상황을 지켜보며 미소를 띄운다. 옥분 씨, 참 엉뚱하면서도 발랄하단 말이야. 흥수 도련님하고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녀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며 흥미롭게 두 사람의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바라본다. 옥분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어이가 없던 흥수는 결국 그녀를 데리고 술도가 밖으로 나간다. 우리 형수랑 언제부터 친해진 거예요? 그리고 술도가에는 왜 온 거고요? 흥수쌤, 왜 그러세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그냥 궁금해서 와본 건데요. 그녀는 여유로운 태도로 대화를 이어가더니 갑자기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을 꺼낸다. 근데 흥수쌤, 이참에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좀 바꿔보는 건 어때요? 갑작스러운 말에 흥수는 당황하며 되묻는다. 뭐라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옥분은 그의 반응을 즐기는 듯 장난기 가득한 표정으로 덧붙인다. 저 같은 여자는 어때요? 저는 정말 괜찮은 여자라니까요. 건물주에다가 모아놓은 돈도 있고 몸매도 good, 얼굴도 good, 무엇보다 흥수쌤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흥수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녀의 직진 발언에 흥수는 순간 말을 잃고 얼굴이 붉어진다. 뭐라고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흥수는 당황한 나머지 고개를 돌리며 말을 더듬는다.
하지만 옥부는 여전히 밝은 미소를 지으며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유지한다. 흥수쌤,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제 진심을 조금 말해본 거니까요. 아이, 정말 미치겠네. 돌아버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예측해본 19화 내용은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뿅!